또가
도가 백도가. 아, 들창고요? 아니 뭐 아니 <laughs> 저기요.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laughs> 이 갈고리도 건물 때리네. 역시 뭘 때려야 되는지 아네.
그니까.
그니까 <laughs> 저렇게 생각하는 것도 씨발 또라이 새끼라니까.
띠용. 아.
아,
띠용. 띠용.
이 새끼 뭔가 때문에 퇴사였네.
말하던 것도 존나 웃김.
별거 아닌 거야. 별거 아닌데 존나 대단한 것처럼 말해. 요? 짱!
역장. 이거 Q 쓸 때마다 대사 쳐줬으면 되게 좋겠다.
very.
뭐라 하지 이거? 전격파. 전격파 막 이러면서 막
나 갑옷 3개로 좀 만들어주면 안 돼? 씨발놈들아 좀 때리라고.
백도하고 와. 갑옷 3개 내.
<laughs> 아, 뭐 씨발.
너 그냥 고드의 위상 돼버려 그냥.
그렇지, 그렇지. 근데
더 잘 녹고 더 맛있어졌습니다.
위습 씨발 나오자마자 그냥 바로 김치찌개 끓여버려.
아니 위습 이 새끼 그냥 못 참고 김치찌개에 위습 토핑 추가해버리네 그냥. 띠용 띠용 띠용
칠 때 말하지 말라고 이 새끼야. 왜 이리 좋아해?
띠용 하니까 뭔가 찌찌 드래곤 이런 거 있을 것 같지 않냐?
나랑 얘 하는 짓 보이냐?
<laughs>
아, 씨발, 이걸 맞추네.
아니 아! 아니 도가 백도가.
또가
아, 들창고요? 아니 뭐 아니 <laughs> 저기요.
어, 뭐야, 뭐야, 뭐야. 돌아올 수 있나? 어, 돌아왔어, 돌아왔어.
뭐야, 집에서 어떻게 귀환하고 있는 거야?
야, 저거는 뭐야?
뭐야.
아니 어떻게 했어요?
뭐야, 이거.
여기로 가면은 귀환이 돼요? 야, 뭐야? <laughs> 씨, 이거 뭐? 아니 이걸 어떻게 알았어요? 아, 우연히 알게 됐다고요? 얘네 보면은 맨날 아무 패치도 안 하는데 뭐 다운받고 로딩하고 그러잖아요. 역시 몰래 버그 추가하는 게 맞는 것 같아.
<laughs> 원래 버그가
아, 아이.
그러니까 잠수함 패치로 버그 추가하는 거야.
많아서 픽스하는 것도 아니고. 한번 먹을까?
동물원이 어딨어요? 아, 진짜
<laughs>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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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니 그냥 들어가시네 그냥.
안돼, 날려버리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야, 저기로도 종말이 터지는구나.
위기, 위기, 위기. 귀한 몸, 귀한 몸, 귀한 몸, 귀한 몸. 얼방.
이렇게 비비적거리다 보면은 하는 건데. 나가. 아!
아, 아이고.
아, 까비.
아니, 이 조건이 되게 어렵네 이게. 45초 이내에 참여하지 않으면 추방된대요. 된 건가?
됐다.
<laughs> 이 벽 넘어서 백도 갑시다.
<laughs>
나시보를 보냅시다. 일단 나시보를 보내고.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뭐야? 야, 잠깐만. <laughs> 아니, 나 탈출된 거야? 나만 나가야 돼 지금?
어허.
아니, 이 들창고랑 나시보도 같이 뻘짓하고 있었잖아.
상대
왜 나만 나가죠?
백도할 건물이 없어져 버렸는데?
아, 그러네.
있잖아요.
바리안이 발견했다.
<laughs>
<laughs> 아니, 이 닉네임 이상해 쟤.
당신 유튜브를 봐서 그런 거 아닐까요?
아니요, 그럴 리가 없어요. 아니,
별의별 버그가 다 있네 진짜. 리리야지.
나가.
아이 뭘.